안녕하세요, 서진김입니다. 어, 지금 복귀 영상이 너무 늦어서 죄송한데요. 일단 바로 댓글 실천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댓글은 여기 똥밟았네 <laughs> 그 춤 춰주라고 하신 분인데요. 바로 밖에 가서 쳐보겠습니다. 어, 미안해. 다음은 여기 제로투 댄스 쳐달라고 <laughs> 했는데요. 바로 짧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제로투도 다 찍었습니다. 댓글 실천이 좀 그렇긴 하지만 다음 댓글 넘어가. 네, 또 여기에는 롤린을 쳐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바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롤린까지 다 쳤습니다. 다음 댓글. 네, 다음 댓글은 여기에 동생 앞에서 무야호 외치기. 그리고 반응 보겠습니다.
이제 뭐야호 뭐야호 응? 응? 어? 어? 네, 결과는 동생한테 그냥 맞았습니다. 자, 다음 댓글은 여기 넥스트레벨 디귿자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마지막 댓글이어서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I want the level.
I'm on the next level, yeah.